주역에서는 정응, 응과 비, 이제 응이라는 것은 서로 짝을 지어 응한다 하는 거. 서로 짝을 지어 응한다. 초효, 이효, 삼효, 사효, 오효, 육효, 상육. 이래 했을 때 아래괘의 아래와 상괘의 아래 1과 4, 그리고 아래괘의 2효와 위에 괘의 2효, 중효, 그러니까 2와 5, 6, 3과 6이 서로 응한다. 서로 응한다 하는 거. 그것이 이제 짝을 지어 서로 응한다. 이것이 양과 음일 때는 정응이라는 말이에요. 양과 음일 때는 정응, 바로 응하는 것이다. 바로 응하는 것이다. 가령 여기 풍화가인이 있는데 요것은 이제 요것은 음이면은 여자라면은 요것은 양으로 남자라면은 가운데, 학교의 가운데 또 상교의 가운데서 여자와 남자가 제자리를 지키고 중덕을 지키고 있다. 중덕을 잘 지키고 있으면서 음과 양이 서로 호응을 하니까, 정을 하니까 이제 가도가, 집안의 도가 아주 좋은 것이다. 좋은 것이다. 이것이 이제 정응이라면은, 정응은 가령 이제 여기 풍화가인, 여기 초효와 사효가 이제 양과 음으로 응하고, 요것은 음과 양이 응하고 정응이죠. 요것과 이것과 이것은 무응이다. 응이 없다. 응이 없다. 이제 양과 양이니까 양과 양, 음과 음은 응하는 것이 없다. 무응이다. 또 적으로 응한다 한 말도 있지만은 이제 무응이다. 그런 의미에서 이제 예를 좀 들면은 <clears throat> 이게 지수사, 십수사는 외적이 침입하니까 안에서 이제 군대를 일으켜 가지고 방어한다. 군대를 일으켜 가지고 방어를 해야 되는데, 여기 이제 오의 자리는 임금의 자리다. 여기 백성 선비라면은 이것은 제후, 사는 임금과 아주 같이 있는 대신, 여기에 오는 이제 군주 임금이라면은 이제 제일 위에는 은퇴한 사람이다. 이렇게 봤을 때 외적이 침입하니까 여기 유일한 양은 이거다 말이야. 이제 중의 덕을 합교의 간뜨니까 중덕을 지닌 자 아주 대인이다 이것이. 이 사람인데 임금이 아주 유능하고 덕있고 경험 많은 이 장군한테 막아달라. 외적을 침입의 당신이 좀 막아달라. 전적으로 신임을 보내면서 정응이니까 짝지 응하니까 나는 임금은 음이니까 좀 약하단 말이에요. 약한데 신하는 아주 양이면서 강하면서도 중덕이 있으니까 허튼 짓 할 사람 아니다 이것이. 전적으로 신임하면서 당신이 그것을 외적을 침입해달라. 이렇게 오효와 이효가 정응으로서 서로 호응을 잘한다. 그러면 그 대신 또 구인은 아주 혼신의 어떤 힘을 다해가지고 모든 백성들의 그 어떤 기대를 몸에 안고, 요 전부 하면 모든 백성이라 보면은 모든 백성들의 기대를 몸에 안고 나아간다 이것이. 이제 그 다음에 수, 화, 수화기제. 이제 이것은 수승화강이죠. 인체도 아래의 수기가 올라가고 위의 화기가 내려가야 모두 다 기지됐다, 다 해결됐다. 이제 이런 식으로 기제가 이 보면은 여기에는 음과 양, 또 이와 오도 음과 양, 요것도 이 음과 양, 이 괘 자체가 수학의 기제 자체가 전부 정응으로서 이제 전부 정응으로서 모여있다 이것이. 가령 그러면은 응이 없다. 응이 없다.
위에는 수고 아래는 땅이니까 이제 비라. 비라. 땅 위에 물이 있으면은 땅 위에 물만큼 제일 밀접하게 이제 있는 것이 없다 이지. 그래 이제 수지비라. 비는 뭐 돌비. 이렇게 봤을 때 나는 여기 응이 없다 말이지. 요것은 이제 응이 있네요. 요것은 이제 응이 있고, 요것은 응이 없고 무응이 되지. 양과 양이 응하고 응과 응이 응하는 것을 그것을 응이 없다, 무응이다. 또 심한 표현으로는 적응이다, 적으로서 응한다. 이렇게도 이제 표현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동덕응되기. 가령 위에도 근이고 아래도 근이 되기요. 이것을 이제 중천근이라고 하는데, 근이 중첩됐다. 근이 중첩됐다. 이제 이럴 때 요것은 구원은 임금의 자리에서 비룡제천하고, 요것은 이제 이 세상에 나타나는 대선비, 이제 그것은 밭에 나타났다. 이제 세상에 나타났다. 아주 구위대인도 이견대인이라. 나를 이 임금이 나를 잘 발탁해주면 나의 무한한 능력을 발휘한다. 발휘한다. 이제 이런 경우에 구위의 제야의 아주 큰 선비하고 이제 실질적인 권한을 가진 아주 그 막강한 오너하고 서로 서로 하나의 뭔가의 참 큰 일을 한번 하자. 큰 일을 구제하자. 이제 이런 의미에서 서로 같은 뜻을 가지고 서로 만나가 서로 도움되기. 그것이 동덕으로 응한다. 동덕으로 응한다. 이제 이것이 가령 풍택중부다 이게. 여기서 보면은 풍, 택, 중부. 이제 가운데가 비어 있으니까 아주 믿음직하다. 믿음으로써 서로 응한다. 이때 92하고 95하고 동덕으로 응한다 이게. 여기서 이제 92와 95가 동덕으로 응하면서 항명자와라. 이제 막 자식이 오니까 위에서 화답하고 아주 서로 밀접하게 서로 응하는 관계다 이게. 서로 밀집하게 응하니까 이제 이 괘의 어떤 아주 중요한 것이 이렇게 이제 딱 항명자와 상하와 상과 아래가 아주 밀접하게 서로 같은 덕으로 응한다 하는 의미예요. 그 다음에 서로 괘를 볼 때는 응과 비를 본다 이게. 응과 비, 상비. 이제 응은 1과 4, 2와 5, 3과 6. 그렇게 서로 이제 합괘의 아래와 상괘의 아래, 합괘의 중과 상괘의 중, 합괘의 위와 상괘의 위가 서로 짝을 지어 응하는 것이 이제 응인데, 음양을 할 때는 정응, 양과 양일 때는 무응, 아주 밀접하게 서로 같은 덕으로 응할 때는 마동덕응이다 이렇게 봤을 때, 그 다음에 비락하는 것은 바로 옆에 있는 거, 바로 옆에 있으면서 도운 거. 자, 여기서 지뢰복이다. 땅 아래에서 우리가 울면서, 땅 아래 우리가 울리면서, 땅 아래에 우리가 울리면서 하나 양이 이제 서서히 커 올라온다 하는 의미죠. 이제 하나의 양이 하나 새롭게 회복되어 올라간다. 회복되어 올라간다. 이제 이럴 때 가령 유기 같은 경우는 휴복이라 했단 말이에요. 휴복. 아름답게 회복한다. 그걸 뭐 이제 공자님이 그걸 해석하기로 하인야라.
아래 초구가 아래 초구의 덕을 볼 수 있으니까 아래가 어질다 한 이야기. 이것이 비다 말이야. 내가 지금 정흥이 없으니까 아래 양에 내가 도움을 구한다. 비락하는 것은 음과 양, 양과 음 사이를 이제 말하는 죠. 아주 내 가착 있을 때. 이제 이것을 이것이 이제 택내수다. 택내수다. 위에 아래에 우리가 울리니까 위에 연못이 출렁거린다. 이제 그런 의미로 보면은 다 택내수. 여기 이제 유기는 유기 아래 초구하는 상비고 위의 구구는 정흥이 되기야. 이제 유기 같은 경우는 고민이 되기지. 아주 이것이 왜 여기도 내가 마음 들고 여기도 내 진정한 짝꿍이다. 그래서 이제 그 효사에 개소자면 실장부하라 했다고 해요. 요것은 제일 아래니까 소자고, 요것은 이제 중앙이니까 자, 군의 자리니까 임금의 자리니까 요것은 구호를 장부라 봤을 때 이 괘를 얻어가지고 해석을 해줄 때 만약에 일 때는 당신이 이 소자 작은 사람을 내가 딱 붙들고 놓치지 않으면은 요 진짜 큰 당신한테 큰 힘을 대줄 사람이 내 놓친다. 응? 이제 그러니까 양쪽 토끼 두 마리를 한목에 잡으라 하지 말고 하나는 깨끗하게 포기해라. 무엇을 포기하느냐? 아래 것을 포기하라. 약하고 아래 한 것을 아래 것을 포기하라. 자, 그런 의미가 되겠죠. 여기서는 이제 유기의 고민은 비로 갈까 정흥으로 갈까? 그럴 때는 비보다는 정흥이 우선이다 한 이야기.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